자, 반갑습니다. 아티스트은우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 또 구독자 이부님이 보내주신 작품이에요. 로자 퍼퓸의 벌링턴 일팔일구에 대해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로자 퍼퓸은 저희 채널에서 처음 리뷰하는 작품입니다. 사실 워낙 고가이기도 하고 엄두가 나지 않았거든요. 다행히도 저보다 저희 채널을 걱정해 주시는 어, 이부님 덕분에 어, 리뷰하게 됐습니다. 자, 로자 퍼퓸은 영국 브랜드로 세계에서 가장 호화로운 하우스 퍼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공수한 최고급 향료를 사용한다는 게 브랜드의 모토죠. 창립자이자 조향사인 로자 도브에 의해 론칭된 브랜드입니다. 자, 이천오 년 첫 작품이 출시가 됐고 이천이십일 년 현재까지 백사십사 개 정도의 작품들이 론칭이 됐더라고요. 어, 굉장히 많죠. 자, 이게 세계적으로 호화로운 브랜드로 명성을 떨친 로자 퍼퓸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로자 퍼퓸 하면 두 가지만 떠올리시면 돼요. 전 세계에서 가장 호화로운 브랜드, 그리고 전 세계에서 가장 최고급 향료를 공수해서 만든 브랜드, 이렇게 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검색을 조금만 해보면 어, 오십만 원 선이죠. 그리고 백만 원이 훌쩍 넘는 작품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굉장히 고가의 브랜드예요. 자, 로자 퍼퓸 벌링턴은 어, 이천이십 년에 창립자이자 어, 조향사인 로자 도브에 의해 만들어진 작품입니다. 자, 작품은 런던의 벌링턴 아케이드가의 로자 퍼퓸 부티크 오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출시가 된 작품이고, 런던의 벌링턴 아케이드는 부유함이 가득한 곳이라고 해요. 작품 스토리와 브랜드 컨셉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첫 향에는 어, 굉장히 상큼해요. 시트러스한 느낌이 올라옵니다. 자, 시트러스함이 느낌이 올라와요. 민트향도 일부 조금 있고, 자몽 만다린이 굉장히 오프닝에 강하게 올라오거든요. 근데 이 시트러스함이 굉장히 유치하거나 가볍거나 장난스럽지 않고 굉장히 진지하게 느껴집니다. 이게 이제 커민으로 이어지는데, 자, 커민 같은 경우는 약간의 암내와 같은 분위기를 연출을 하고 있어요. 뭔가 이국적인, 그러니까 서양 사람한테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에서 느낄 수 있는 분위기인데, 자, 예를 들면 시카고 피자를 먹었을 때, 시카고 피자 매장을 갔을 때 이런 분위기가 느껴져요. 그리고 또는 스리라차 소스를 드셔보신 분, 스리라차 치킨, 요즘 치킨에도 스리라차 소스 치킨이 많이 있죠. 그런 치킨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이국적인 분위기로 느껴집니다. 자, 이게 바로 커민이라는 향인데, 이 커민에서 느껴지는 이런 이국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이 작품의 주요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 커민의 이국적인 분위기 중심으로 뭔가 생강, 럼주, 그리고 캐시미어, 앰버그리스 이런 자체로운 향들이 느껴지긴 하나 커민이 중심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돋보입니다, 커민이. 그리고 어, 주변에는 굉장히 여러 가지 향이 있고 중심에는 커민이 있고, 분명 이국적인 그런 느낌이지만 또 대중적인 느낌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매력적으로 잘 잡았다. 그러니까 유니크함을 잘 잡고 있는 대중적인 향이지만 호불호가 있다라면 이 커민에 의해서 호불호가 갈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신비롭네요. 그리고 고급스럽기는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기존의 향수에서 맡기 힘든 그런 유니크함까지 담고 있고, 그리고 첫창 오프닝에 누구나 다 공감할 수 있는 시트러스 향이기 때문에 동질감적인 느낌도 굉장히 커요. 그리고 어, 럼주의 느낌, tobacco의 느낌, 이 두 가지 느낌도 굉장히 잘 살려 있어요. 자, 메종 마르지엘라의 재즈클럽의 느낌도 일부 있으면서 뭔가 커민의 중심에서 여러 가지의 향들이 느껴지는데 이게 전체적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유니크하다는 점이거든요. 인생 향수로 바로 자리 잡을 수가 있어요. 자, 이 커민이 좌지우지하기 때문에 어, 호불호도 이 커민에 의해서 호불호가 많이 나뉠 것 같습니다. 벌링턴 일팔일구는 시트러스 작품입니다. 그리고 주관적입니다만은 벌링턴 시트러스 향을 맡고 나서 기존의 다른 브랜드의 시트러스의 향을 찾기가 힘들어요. 기존의 시트러스 향들을 유치하게 생각을 해버릴 만큼 굉장히 고급스럽고 진지한 시트러스 향입니다. 물론 개인적입니다만 어, 그렇게 고급스럽게 잘 표현이 됐다 어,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계절은 사계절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데일리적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비즈니스적으로도 사용할 수가 있고 뭔가 데일리로 데이트 어떤 부분에서도 다 활용 가능한데, 말씀드렸다시피 이 커민의 중심에 따라서 상대방도 받아들이기가 조금 많이 갈립니다. 호불호가. 자, 이 부분은 꼭 어, 생각을 해 두시고 어, 블라인드 구매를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발향력과 지속력도 대박입니다. 어, 발향력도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긴 하되 주변인들에게는 피해를 주지 않을 만큼의 발향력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굉장히 밸런스가 잘 잡힌 발향력이에요. 지속력 또한 굉장히 길어요. 지속력은 약 여덟 시간 이상, 여덟 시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맡으면 맡을수록 계속 맡고 싶은 이 중독성이 굉장히 강하다고 보여집니다. 이 커민향 자체가 그래요. 암내는 아니지만 그런 분위기, 그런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일종의 꼬릿함도 느껴질 수 있습니다. 절대적으로 독보적인 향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아티스트 운이었습니다.